안녕하세요, 당진장어입니다. 오늘은 주말을 맞이하여 낚시를 가보려고 합니다. 오늘 미끼는 지렁이하고 참붕어 좀 떠보려고 하는데요. 그래서 이제 참붕어 좀 잡아서 가겠습니다. 뭔가 이제 사이즈가 괜찮은 걸로, 많이는 필요 없고 한 열댓 마리면 될 것 같아요. 야, 나 안 나와? 오, 야, 니들이 더 빠르라. 왜 이렇게 빠르냐? 없다. 오, 너무 빠른데? 일로 와봐. 아, 이거 장어 잡으러 가다 가기도 전에 힘 다 빼겠네. 10마리 다 됐습니다. 그럼 낚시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늘 6대는 아이시보트로 밀 거고요. 6대는 손으로 이제 짧게 이제 캐스팅 할 거예요. 그래서 아이스보트로 미는 거는 투바늘 채비를 해가지고 말지렁이하고 참붕어를 껴가지고 낚시를 할 거고요. 그리고 오늘 일단 바람도 많이 잡히고 이게 이제 일단 이제 소나기도 잡혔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멀리는 못 가고 이제 집 앞에 있는 큰 저수지로 왔어요. 오늘은 장어가 얼굴을 보여줄지 화이팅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렁이는 이렇게 이제 통깨기로 끼웠고요. 말지렁이는. 참붕어는 여기 보면은 미꾸라지 끼듯이 참붕어는 죽어도 크게 상관은 없으니까 위에 척추만 안 건드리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저는 이렇게 끼워요. 미꾸라지식으로, 미꾸라지 끼듯이 이렇게 해서 캐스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와. 야, 자동빵으로 한수 했습니다. 와, 사이즈 큰데요? 사이즈 괜찮네. 아, 어제 갑자기 저녁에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낚싯대를 다 접고 차에서 쉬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자동빵이, 사이즈 좋은 자동빵이 하나 나왔습니다.
아, 오늘 바람 불면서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중간에 낚싯대를 거뒀는데요. 그래도 포기 상태에서 아침에 이제 자동빵으로 이렇게 한 마리 잡았는데요. 이거 한번 저울로 한번 재보겠습니다. 한 900, 900, 900 나갈라나? 아이고, 힘이 없네, 힘이 없어. 한번 재볼게요. 그래도 운 좋게. 아, 요즘 자동빵이 잘 되네. 힘이 없어, 힘이 없어. 자동빵으로 너무 시달려서 그런가. 어? 0점 잡고 한번 넣어볼게요. <laughs> 860 나오네, 860. 야, 그래도 자동빵으로 이 정도면은 성공한 거죠. 860. 하나 더 키핑 할게요. 어떡하네. 요 안에 이제 돌 밑에 장어가 한 11마리 정도 있는데요. 아,
제가 잡은 붕어도 있어요.
맞아, 붕어 네가 잡았잖아 이거. 왜 갖고 왔냐 붕어. 아.